하나님의 나라는 그 권능의 나라입니다. 권능의 나라라 하면 어떤 능력이든지 행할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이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에 소속돼 있는 모든 구성원들은 이런 권능을 힘입고 사는 사람들이겠죠. 하나님이 선포하는 말씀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권능이 역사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이 하나님의 나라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권능이 있는 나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 또 그 권능을 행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권능의 주인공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데 내 힘을 의지하는데 하나님의 권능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고 난 뒤에 권능을 체험했어요. 병이 떠나고 귀신들이 떠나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면서 야, 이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 권능의 나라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권능이 임하는구나. 이런 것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에게 왔는데, 이제 예수님에게 돌아오니까 예수님과 함께 벳새다라고 하는 마을로 갔습니다. 이제 거기서 일어난 일들이 오늘 본문의 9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에 나오고 있는데, 자, 이 하나님의 나라를 시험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던 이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이었느냐? 이제 제자들이 사역에 본격적으로 참여하게 되는데, 이 예수님이 사역을 위해서 제자들에게 뭘 주시냐면 두 가지를 주십니다. 하나가 권능. 근데 이 권능이라는 말이 말이죠. 우리 청년의 찬양팀 이름이 두나미스인데 이 두나미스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말로 두나미스. 이게 권능이에요. 이 권능이라는 것을 주시고 또 하나는 권위를 주십니다. 이 권위를 엑수시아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사역을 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두 가지, 권능과 권위 주신다는 겁니다. 권위주의적이란 말과 권위란 말은 다르죠. authority를 주시는데 이건 뭐냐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권한, 책임 이런 것을 다 주시는 것을 권위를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권위와 권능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 일을 할 때 아유 저는 못해요. 아유 저는 제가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나요? 그 말씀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주의 일을 그 말씀을 하셔도 해야 합니다. 왜? 그 일을 할 수 있는 권능과 권위는 누가 주시는 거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들이 회장직을 감당하고 총무를 감당하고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그 권위와 권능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권위와 권능을 주신다. 1절의 말씀에 보면 병 고치는 능력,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 주셨고 권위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3절에서부터 말씀에 보면 이 하나님의 나라 일을 수행하는 제자들이 어떤 태도로 하나님 나라 일을 해야 되는지 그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태도가 뭐냐? 여러분, 그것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벌옷 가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체적으로 여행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소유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 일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라는 말은 옛날 사람들의 이 지팡이는 여행을 하는데 필수용품입니다. 지팡이가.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이 지팡이를 짚는 것이 이 나이 드신 분들에게만 이 지팡이가 필수 용품이 아니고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지팡이가 다 필수 용품이에요. 왜? 이 지팡이는 사나운 야생동물을 쫓아내는 데도 쓰고 자기를 보호하는 데도 쓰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지팡이가 꼭 필요합니다. 또 주머니를 가지지 말라고 했는데 주머니라고 하는 것은 이 우리 옷에 주머니가 다 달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주머니가 다 달려 있습니다. 바지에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주머니가 있고 위에도 여기 하나 있고 안에도 두 개 있고 주머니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머니에다가 뭘 잔뜩 넣고 다니는 거를 이 남자들은 절대 하지 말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전 주머니에다가 아무것도 안 넣고 다녀가지고 이 주머니에다가 뭘 불룩하게 넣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계시는데 옷태를 망치니까 가방 들고 다니세요. 가방 아시겠어요? 가방 들고 다니는 게 예뻐요. 근데 이 주머니를 가지지 말라는 말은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냐면 색 같은 걸 주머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양식이나 돈 이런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이 양식 가지지 말라, 주머니 가지지 마라, 지팡이 가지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는 거예요.
여행을 하는데 굶고 다니란 말이냐? 야생동물이 공격하면 물리란 말이냐? 어떤 뜻입니까? 이 말은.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무슨 말이에요? 이 말을 그냥 그대로 아이고 여행하는 사람은 검소하게 아니면 필요한 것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는 말입니까? 아니에요. 그게 아니겠죠. 아니니까 제가 얘기를 하겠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의 사역을 감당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왜 지팡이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왜 주머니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왜 굶을 때도 있겠죠. 물론 돈이 필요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돈을 의지하지 마라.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돈이나 네 능력이나 네 힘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해라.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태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 의지해라. 전도가 주의 사역이 주님이 위임하신 사명이라고 한다면 전도자의 삶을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걸 믿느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불러 모으시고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우리를 파송하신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그러니 주님 한 분, 그분만 의지해라. 이런 말씀이라는 말이죠. 근데 그 말씀을 아주 재밌게 아주 우리에게 적절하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면서 말로만이 아니라 그 나라의 권능을 몸소 체험하게 하셨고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면서 말씀 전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으로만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경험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 일할 때 그러면 뭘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회비? 회비 의지하시겠어요? 예? 어떤 일을 돕는데 우리가 바자회를 한다. 돈을 의지하시겠어요? 돈이 있어야 돕죠. 물론 돈이 있어야 돕죠. 그런데 그 기본 자세는 우리가 이 모든 일은 누구를 의지한다? 하나님 의지한다. 누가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 기본적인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면, 야, 돈이 없어가지고 이번엔 그 일 못하겠네.
야, 회비가 안 걷혀가지고서 이번에는 그 일 그만둬야 되겠네. 이거 뭘 얘기하는 거예요? 평상시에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돈을 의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있다고 하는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인 우리 마인드 자체가 이제는 없어져 버린 거죠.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일이 너무나 소중한 일인데 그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주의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해 보면 이 헤롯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헤롯이 누구냐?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해가지고 말이죠. 나쁜 짓을 저지른 사람인데 그걸 세례 요한이 막 야단쳤어요. 야, 이 나쁜 녀석아, 네가 인간이냐, 이런 패류나 같은 녀석아, 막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라 막 야단을 맞았어요. 그랬더니 이 세례 요한을 이 헤롯이 불러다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가둔 다음에 자기 조카죠. 그러니까 막 춤을 추니까 좋아가지고 넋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뭘 원하느냐 그랬더니 세례 요한의 머리를 원한다고 얘기해라. 여자도 똑같지요. 그렇게 나쁜 이야기를 해가지고 세례 요한의 목을 베갖고 와라. 그래서 소반에다가 쟁반에다가 세례 요한의 목을 베가지고 가지고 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이 참수를 당했죠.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이 놀라웠게 갈릴리 지역으로, 가버나움 지역으로, 벳새다 지역으로 막 사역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센세이션이 일어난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 헤롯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세례 요한을 죽였는데 또 세례 요한 같은 사람이 나왔다고 하니 그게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거냐, 아니면 선지자가 살아나온 거냐, 아니면 엘리야가 살아난 거냐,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봐라. 그런데 이 헤롯이 가지고 있었던 이 알아봐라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거예요. 두려움. 여러분, 옛날 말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맞은 사람은 다리 뻗고 자고 때린 사람은 어떻게 자요? 늘 조바심을 치면서 살게 돼 있는 거죠. 죄를 지은 사람이 조바심을 치는 거죠. 그래서 잠언 28장 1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가지만, 악인은 쫓아오지 않는데도 도망간대요.
그런데 의인은 뭐같이 담대하리라? 사자같이 담대하리라 그랬습니다. 이게 잠언 말씀이에요. 여러분, 죄를 지었으니 두렵고 떨린 마음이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 헤롯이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도대체 예수가 누구냐? 엘리야냐? 살아나온 세례 요한이냐? 선지자냐? 그러면서 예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는 것이 뭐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빛 가운데로 걸어가야 됩니다. 빛 가운데로. 항상, 항상 빛 가운데로 걸어가야 되고, 여러분, 닫지 말고 열고 살아야 됩니다. 열고 살아야 돼요. 될 수 있는 대로 좀 여세요. 자꾸 문도 열고 또 가방도 열고 지갑도 열고 입은 닫고 그렇게 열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자꾸 닫고 사는 데 익숙해 있어요. 옛날에 집 대문 문 닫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거 눌러가지고 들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냥 발로 뻥 차면 대문 다 열렸지. 그냥 한 번에 안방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집에 우리가 다 살았죠. 응? 네 집 내 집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네 집 내 집 없으니까 남의 고추장이 내 고추장인 줄 알고 내 고추장이 내 고추장인 줄 알고 퍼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시골 가서 살아보니까. 그래도 우리는 아무 소리 안 하고 살았고 그런 줄 알고 그러려니 그러고 살았어요. 언제 우리가 그냥 이렇게 하고 누가 내 거 뺏어가라 이런 생각 가지고 살았습니까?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남학생들은 점심 먹을 때 도시락 먹는다 그럴 때 도시락을 먹는다고 안 하고 도시락을 까먹는다 그러죠. 그 까먹을 때 혼자 먹는 사람 없어요. 다 둘러 모아가지고 모여가지고서 네 반찬 내 반찬 할 것 없이 다 먹고 말이죠. 어떤 녀석은 매일 도시락 안 싸오고 젓가락만 갖고 와가지고 여기 가서 한 점 저기 가서 한 점 그래가지고 십시일반 말을 만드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친구 밉다 안 했어요. 그게 우리네 정서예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닫고 살아요. 요즘에 그냥 다 닫아요. 이것도 닫고 저것도 닫고 안 닫은 게 없어요. 열려있는 게 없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는 게 아니라 열고 사는 빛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오늘부터 집 문 열어놓으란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문부터 열어놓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을 입장에서 생각하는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게 빛된 생활이에요. 열고 사는 거. 요한일서 1장 6절에 보면 어두움 가운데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 대신 그리스도 예수를 거스리고 대적하고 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왕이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 이 세상의 삶은 자기들에게 즐거움을 주지만 이 하늘의 삶은 즐거움보다는 자기의 죄를 드러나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그 죄를 드러나게 만드는 이 하늘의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의 삶에 연연한 거죠. 그러니까 그 세상의 삶에 연연해서 사니까 두려움, 떨림 이런 것들밖에 마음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같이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28장의 말씀처럼 죄를 지은 사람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가지만 빛된 사람들은 사자같이 담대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빛된 삶, 열어놓고 사는 삶, 이해하고 배려하고 그 사람 입장에서 사는 이 빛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이 헤롯을 통해서 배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친구 사귈 때 어떤 사람이 친구를 잘 사귀어요? 자기 이야기하는 사람이 친구를 잘 사귀어요. 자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친구들과 가까워지는 거죠. 자기를 열어놔야 친구가 생기는 거지, 자기를 닫아놓고서는 친구가 생길 수 없다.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것은 나를 열어놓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의 교제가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고 사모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빛된 삶을 산다, 이런 각오를 가지시고 빛된 삶을, 하나님 의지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 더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이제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나옵니다. 이 5,000명을 먹인 사건이 나오는데 무리를 마을과 촌으로 이렇게 보내서 식사할 것을 요청합니다. 제자들이, 주님, 이 사람들이 참 열심히 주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이제 때가 됐습니다. 먹을 걸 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볼 때는 당시 상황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 당시에는 말씀을 몇 번 드렸죠. 하루 세 끼 먹는 사람은 왕밖에 없었어요. 보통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못 먹어요. 보통 사람들은 하루 한 끼, 조금 나은 사람은 하루 두 끼, 왕이나 하루 세 끼 먹어요. 그리고 또 더 못 사는 사람들은 굶을 때가 다반사. 이게 그 사람들의 생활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삼시세끼를 먹는데 아침 점심 먹고 나와가지고 점심까지 먹고 저녁을 굶은 게 아니에요. 지금 저녁을 굶은 게 아니라 며칠 굶은 사람들도 있고요. 아침 겨우 먹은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또 두 끼 먹은 사람은 제가 볼 때 여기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뒤에 이 사람들이 지친 거예요. 힘든 거예요. 배고프죠. 그러니까 동네 다 흩어지게 해서 먹을 것을 먹고 다시 오게 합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먹을 걸 주라는 거예요.
답답하지, 제자들 입장에서는. 먹을 게 없는데 어디서 먹을 걸 줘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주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물고기 5마리, 떡 2개, 이게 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50명씩 앉혀라. 그리고 그걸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 자기네들이 나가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의 나라라는 걸 경험하고 돌아왔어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고, 그걸 돌아와가지고 보고를 다 하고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기뻐하면서도 아직까지 제자들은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 알았어요. 물론 자기가 했기 때문에 자기에게서 나간 줄 알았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나에게서 나갔지만 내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지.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나에게서 나갔다고 내 거라고 생각하면 그건 착각이에요. 근데 제자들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야, 내게서 나갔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하면서 제자들에게 야, 병 고쳐라, 귀신 쫓아내라, 그렇게 얘기한 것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내가 이 내 능력이 하나님께, 주님께로부터 왔으니 내가 주님 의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생각을 아직도 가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50명씩 앉혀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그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있느냐면, 너희들 아직도 나를 못 믿니? 너희는 아직도 네 힘을 의지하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의지해라. 그리고 나한테 너희들이 너희 모든 것을 맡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 주님이 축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다 먹고도 풍성하게 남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파송받았던 이 제자들이 주님의 일을 하면서 주님이 같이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꾸 잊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항상 주님이 여러분들과 임마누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대책 없이 따라온 그 무리들의 굶주림을 보시고 떡을 더하게 하셔서 떡을 다 같이 먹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내가 뭘 중심으로 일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야, 너희들 예배 드릴 때 너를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니? 네가 기도할 때 너를 중심으로 기도하고 있니? 네 신앙생활의 중심에는 뭐가 있니? 지금 그걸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사역에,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은 예수님이셔야 됩니다. 예수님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역을 하시는 것인데, 또 예수님의 사역을 하시는 것을 이렇게 보면, 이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이렇게 보면, 아, 예수님이 뭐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일을 중심으로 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항상 뭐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느냐면 사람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은 사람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는 것이지 일이 중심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뭘 구하는 겁니까? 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대기업처럼 이윤을 만들어내야 됩니까? 삼성처럼 30조, 50조를 만들어내야 그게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일을 하는 사람들의 목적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사역의 중심이 뭐가 돼야 돼요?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일이 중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사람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구나. 그래, 그 배고픈 사람들, 하루에 한 끼 겨우 먹는 사람들의 그 굶주림을 마음속 깊이 이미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제자들은 때가 되니까 그게 생각났지만 주님은 이미 그 계획을 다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그대로 얘기하신 거죠. 50명씩 앉혀라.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물어보신 거죠. 우리도 세상으로 보냄받은 주님의 증인들이고 대사들이고 제자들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세상의 기대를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우리에게 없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의지하는 주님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 나를 의지해서 주의 사역을 감당해라. 이걸 오늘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 가지지 마, 양식 가지지 마, 전대 가지지 마, 지팡이도 가지지 마라. 나를 의지해서 주의 사역 감당해. 그걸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고 며칠을 굶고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먹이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각오로 우리 주님 의지하고 주의 사역 감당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전한 복음은 그건 떡으로 전한 복음일 뿐이에요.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은 예수를 전하는 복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처럼 사람을 중심으로 생명을 구하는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